비밀번호 오구 맞아.
어떻게 오구 이라고 알 수가 있어요?
그럼 뭐라 해?
일구오 라니까.
윤기야, 너 어떻게 그런 것도 못 외우냐?
아니, 그거 아까 전, 아까 전에 그 얘기를 했는데.
아니 당연히 내가 안 칠 줄 알았지. 왼쪽에서 쳐야 돼요. 왼쪽이다.
무슨 왼쪽이야? 저 누가 아, 팔 안 나오는데? 오른쪽이야, 오른쪽.
구, 오, 샵입니다, 여러분.
자, 비밀번호 뭐라고요, 석진 씨?
알리올리오? 올리오 알리? 고기 나오는 고기요 알리오. 고기요 알리오. 고기요 알리오.
이게 알리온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리요?
좀, 좀 웃겼다 그건.
그래, 그렇게 졸이자. 한번 확시 한번 더 해줘. 아, 쫄았어, 쫄았어, 쫄았어.
아이씨, 뭐야?
<laughs> 왜 이제 웃어? 아씨, 쫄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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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았어.
쫄았네. 저, 정말 저거 쫄았네.
정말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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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세 보이게, 세 보이게. 자.
그 하나 줘봐, 하나 줘봐. 나무 줘봐. 저 안에 우뚝 세워놓자.
아, 뜨거, 씨.
세워놓자면서요. 섰잖아. 니, 니 자리에서 보면 선 거야.
누웠는데 누가 봐도.
이, 이게 시각의 다양화.
음, 자기 맘미와.
응. 정신승리. <laughs>